강아지 관절 건강을 이야기할 때 흔히 통증 완화를 떠올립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복은 염증이 사라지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터마신은 염증 신호를 조절하고 관절의 뻣뻣함을 완화하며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되찾게 합니다. 임상 연구에서 터마신은 단 6주 만에 관절의 통증과 움직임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부작용이나 위장 자극 없이요. 특히 강아지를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터마신은 명확한 회복 효과를 보였습니다. 42일 이내에 관절 통증과 보행 능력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고 관절의 유연성과 반응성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천연유래 성분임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항염 효과를 보여주었으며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터마신은 자연과 과학이 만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검증된 임상 데이터를 통해 자연의 회복력이 증명되었죠. 그리고 이 성분은 지금 오직 메이드인랩에서만 경험할 수 있습니다.